함께 읽을 말씀은 신명기 31장입니다. 신명기 31장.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나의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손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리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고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에 이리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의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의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아멘.
사람은 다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있는데, 그러나 모세는 그곳에 또 가고 싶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충분히 그럴 만하죠. 열심히 40년 동안 출애굽하면서 광야 생활을 이끌었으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애정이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 받은 은혜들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가나안 땅 들어오고 싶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 입장이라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한 때가 있는데 너는 그곳에 갈 수 없다. 너는 여기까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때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우리 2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1절, 21절이 아니라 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자기 나이가 많은 거 120살 되어서 이제 막 활동을 마음껏 할 수가 없게 출입이 이제 뭐 제한되어 있게 되고, 그것보다도 더 내가 보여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뭘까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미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는 자신의 인생의 끝자락에 왔으면 거의 마무리하게 되는 이런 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죽음을 곧 다가올 것 같게 되니까 이제 내가 내일 죽으면 오늘 얘기하지 이것보다는 지금 건강할 때 또 의식이 있을 때 생각이 있을 때 인수인계를 하면 더 전달하면 더 효과가 있죠. 어느 때는 그래 내가 죽기 직전에 이렇게 이런 유언을 해야지 했는데 갑작스럽게 말을 할 수 없다든지 의식이 없다든지 이러면 아무 이야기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미리 내가 그래도 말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유언도 하기도 하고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자손들에게 이야기도 하고 내 소원이 이런 거다. 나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이 내 소원이다. 이런 것들 우리가 이렇게 미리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인수인계를 하게 되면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내 몸도 연약해졌지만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나는 건너지 못하리라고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 이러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내 생각도 있지만 나는 저기에 들어가고 싶지만, 예수님도 십자가를 건너뛰고 싶지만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옵소서 했던 것 같이 모세도 저기 들어가고 싶습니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런 하나님 말씀, 너에게 족하니 더 이상 구하지 말아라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제 여호수아에게도 백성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내 생각이 여전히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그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일 것이고 이게 오늘 우리들이 또한 배워야 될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사역을 마무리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는 걸 마무리하게 되면서 너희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널지라. 아멘. 두려워하지 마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걱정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대로 그 땅 우리가 그냥 막연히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이다. 특별히 뭐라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하나님께서 앞장서 행해 주신다. 지금 너희들만 가는, 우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 뭐예요? 하나님 인도하실, 우리가 뭐 이끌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가나안 땅도 우리 앞장서 행하시고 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멸하시고 그 민족들을 멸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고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널지니라. 여호수아 네가 지도자가 앞에서 이렇게 앞장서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이런저런 생각이 들죠. 더군다나 모세 지금까지 40년 동안 지도자했던 분이 큰 별이 떨어진 거죠. 정말 존중받고 존경받는 이 민족의 지도자, 하나님과 대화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게 되고 그대로 전달하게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게 될 때 대신 회개하게 되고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간구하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는데, 근데 이런 민족의 지도자가 이제 그 앞을 가지 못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두려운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제 어떻게 하지? 뭐 백성들도 야, 모세와 같은 사람이 없는, 모세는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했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했는데 이런 사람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 그러니까 그 모세가 대단한 사람이 그 밑에서 있던 이 여호수아는 어때요? 작아 보이는 거, 한없이 작아 보이게 되는 것들이죠. 우리가 은퇴할 만한 이런 분들이 위에서 뭐 정말 존경받는 분들이 있는데 그 밑에서 또 함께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 분이 있으면 이분도 이분에 대해서 막 내가 넘지 못할 이런 정말 대단한 분으로 나는 뭐 새 발의 피 같은 이런 생각을 갖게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앞날에 대한 걱정도 있다 이 말씀이죠. 야, 우리 정말 들어갈 수가 있을까? 모세가 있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모세가 이제는 못 들어간다고 하는데 야, 여호수아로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 것이고, 여호수아도 어떻게 될까요? 야, 저 모세 저분은 저렇게 했는데 내가 저분에 비하면 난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뭐 개인적인 두려움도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하지? 내가 어떻게 인도할 수 있지? 이런 생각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런 것들을 다 알면서도 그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대단하지 않았던 사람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처음에 부름받을 때도 나는 아닙니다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나는 말이 어리숙합니다. 말을 잘 못합니다. 나 못 갑니다. 그럴 때 너보다 말 잘하는 내가 너에게 생각을 줄 것인데 말을 줄 것인데 네가 네 아론에게 형에게 말을 전하면 내 말을 전하면 그가 또 바로에게 전할 것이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처음에 모세도 사실은 별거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바로 뭘까요? 별것 아닌 사람, 모세든 누구든 저와 여러분들도 사실은 뭐 그렇게 대단하지 않고 별것 아니라 이 말씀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모세를 사용하신 하나님이 이제 누구를 사용하셔요? 여호수아를 사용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인도하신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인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이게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이 사람은 대단한 것 같고 이 사람은 이제 뭐 청년 젊은이니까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볼 때는 그런데 이 사람도 이 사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 사람도 이 사람도 하나님이 앞장서 행하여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또 함께 해 주시고 심지어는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늘 함께 해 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약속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대단하시고 그 하나님이 대단하실 뿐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땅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보면 사람들 보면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 물론 대단하게 존경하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여러분들 계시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분들에 의해서 교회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사용했듯이 또 여전히 그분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모세만 바라보고 여호수아만 바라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이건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특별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 이걸 봐야지 그 사람이 뭐 이렇게 대단한 것 같지 뭐 하게 되면 이게 우상이 되어지게 되고 또 잘못되어진다, 이 말씀이죠. 하나님은 변함없이 시대에도 변함이 없이 사람이 바뀌어도 변함없이 인도해 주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도 그 하나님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요즘에 계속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서 초대교회에게 역사하시던 그 하나님은 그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 교회에 우리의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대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권능을 받게 하고 뭐 기적들도 일어나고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더 중요한 건 기적 자체가 아닌 그걸 통해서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하루에 3,000명씩 세례받기도 하고 5,000명씩 예수님 믿기도 하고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있단 말씀이죠.
그 누가 하신 거예요? 그 사도들이 했지만 그 중에는 그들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신 걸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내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좌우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뜻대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여호수아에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이 이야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모세가 죽게 되고 이제 같이가 못 가니까 우리 큰일 났다. 우리 이제 어떻게 저기가 어떻게, 지금까지는 모세라도 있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해서 됐는데 이제 모세가 죽고 우리가 인도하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두려움이 벌벌 떨게 됩니다. 이미 정탐해 왔을 때도 어때? 그 원주민들이 아낙자손이고 장대하게 되고 우리는 그들의 메뚜기입니다. 우리는 뭐 그들과 싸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무기가 좋습니다. 또 사람이 힘도 셉니다. 우리는 도저히 안 됩니다. 이런 생각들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던 거, 이거 약속의 땅임에도 불구하고 보여지는 것 때문에 사람이 또 믿었던 사람이 떠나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있었다 이 말씀이죠. 떨고 있었다 이 말씀이죠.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해요? 모세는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해라. 이유가 있죠. 이는 이유잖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가시며, 지금 그 마지막 가는 길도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가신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우리 인생길도 중요한 건 나 혼자 가는 것 같지만 중요한 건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가시고 계시고, 교회도 뭐 목회자에 의해서 장로님에 의해서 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걸어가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함께 가실 뿐만 아니라 뭐예요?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긍휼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그런다면 하나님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그 사람과 배신을 느끼면 아유, 쟤하고 이제 내가 상종을 하지 않아 이런 생각을 갖듯이. 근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란 말씀이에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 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모세는 지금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자신 있게보다는 사실 믿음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도 별것 아닌 인생이었는데, 나도 하나님 나 못해요, 나 능력이 없어요, 뭐 다른 사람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하며 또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가 불순종했었는데, 또 불평도 했었는데 나 못한다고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 근데 하나님이 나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오늘 이렇게 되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동일하게 인도하십니다. 여호수아야, 너도 걱정하지 말아라. 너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가 있는데 나 능력 없어. 하나님이 하신 거야. 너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 하나님 널 결코 떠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 백성들에게도 여호수아에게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문화가 바뀌었습니다. 사람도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고 약속을 지키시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 교회에, 우리 개인의 삶의 앞에도 누가 걸어가고 계세요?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앞장서 행하신다. 그러니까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보여지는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끌어 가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것을 경험했던 모세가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떨지 말아라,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앞날도 우리의 인생길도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소원을 바라보게 되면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게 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건데, 성령의 역사 가운데 초대교회의 역사가 일어나는, 또 모세가 떠나게 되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데 여호수아도 나는 모세를 따라갈 수가 없는데, 그런데 아니야, 나도 별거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 거야. 하나님이 앞장서셨어. 하나님 믿고 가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셨더니 너를 통해서 할 거야. 하나님이 너희 이스라엘 백성을 앞장서 인도하셔 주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십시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도 때로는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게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 오늘 이 말씀이 생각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 가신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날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신다. 이 믿음으로, 이 은혜로 오늘 또 살아가고, 오늘 또 순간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이렇게 날 사랑하시네요. 하나님께 도와주시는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런 고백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사역을 마무리해야 될 때